1. 김혜수의 연애, 드러난 비밀. 남자들이 나를 피하는 이유. 김혜수는 언제나 화려한 드레스와 고혹적인 자태로 세상의 시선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상상할 수 없는 고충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김혜수는 연애와 결혼에 대한 속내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내가 배우라서 남자들이 나를 피하는 경우가 많다고 털어놓았죠. 팬으로서는 사랑하지만 이성으로 다가가면 부담스러워하는 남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고백은 충격적이었지만 그만큼 그녀가 얼마나 솔직하고 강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2. 결혼을 하지 않은 진짜 이유. 유해진, 그 남자와의 이별 후. 김혜수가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한 남자와 평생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유해진, 그녀와 함께 영화를 찍으며 빠르게 가까워졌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이들 사이에 깊은 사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김혜수는 결혼에 대한 의지를 완전히 포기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고백 속에는 어떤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을까요? 한때 모든 것을 함께 할 생각을 했던 그 남자와의 이별 후 김혜수는 왜 결혼을 거부했을까요? 3. 유해진과 김혜수, 화려한 공개 연애, 그 이면의 비밀. 김혜수와 유해진의 연애는 2011년 공개되었을 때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톱스타 김혜수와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배우 유해진의 조합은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안겼죠. 그들은 그림, 와인, 애완동물까지 취향이 비슷해지면서 급격히 가까워졌고 결국 2008년부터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공개 연애가 시작된 후 많은 사람들은 이들의 사랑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그들의 관계 뒤에는 문화적, 사회적 차이와 엄청난 외적 압박이 존재했습니다. 4. 김혜수와 유해진, 결혼을 둘러싼 갈등, 어머니의 반대? 그러나 이들의 사랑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김혜수의 어머니는 유해진과의 교제에 대해 결사 반대를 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방송에서는 김혜수의 어머니가 두 사람의 관계를 인정하지 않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유해진이 결혼을 원했지만 김혜수는 결혼에 대해 생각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각자의 가치관을 존중하며 아름다운 이별을 맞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이야기가 전부일까요? 김혜수의 어머니의 숨겨진 동기와 진실은 무엇일까요? 5. 마지막 장면, 아름다운 이별, 서로를 바라보며 웃다. 김혜수와 유해진의 관계는 결국 결혼에 대한 가치관 차이로 끝을 맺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공개 연애를 하던 시절 수많은 사람들은 이들의 사랑을 응원하며 그들의 결혼을 상상했죠. 두 사람의 열애가 공개되었을 때 그들은 마치 미녀와 야수처럼 어울리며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들이 함께 했던 낭만적인 순간들, 모닥불 앞에서 고구마를 구워 먹고 눈썰매를 타는 모습은 그들의 사랑을 더 아름답고 감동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별, 그것이 진정으로 아름다웠다면 왜 끝까지 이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그렇게도 따뜻했을까요? 이러한 사건들은 모두 예상치 못한 극적인 비밀들을 드러내며 우리가 알지 못했던 김혜수의 인간적인 모습과 감정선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한 사람의 인생과 사랑에 대한 깊은 분석이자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향한 끊임없는 추적을 의미합니다. 김혜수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의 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감동적이고 복잡한 이야기입니다.